네, 잠깐만 빠르게 좀 소식을 전해드리면, 뭐 요것도 이제 오늘 저녁 방송에 다룰 수가 있으니까 일단 지금 중앙일보에서 단독 기사가 떴는데, 개혁신당의 참칭 지도부라고 일각에서 서로가 뭐 참칭 지도부라고 하니까 천하람 대표 권한대행 지도부가 당원 소환 투표를 하겠다라고 공언했잖아요. 그래서 내일하고 내일 모레 24일하고 25일에 K보팅 시스템을 통해서 쫓아내겠다 이렇게 선관위에 신청을 한 거거든요. 중앙선관위 투표 시스템을 이용하려고 했는데 거부를 당한 겁니다. 근데 이제 여기 그 직인이라는 게 허은아의 직인이 찍혀 있는 게 아니라 천하람 대표자의 직인이 찍혀 있는 온라인 투표 이용 신청 공문에 대해서 선관위가 정당한 신청권자가 아니다. <laughs> 그러니까 이거는 개혁신당 대표자는 허은아다라고 선관위가 인정을 해버린 거잖아요. 그러니까 선관위에 등록돼 있는 이 허은아 개혁신당 대표가 허은아인데 <clears throat> 신청서상 천하람 원내대표를 이른바 대행 내지는 대표자로 기재해서 그렇게 판단을 했다라고 선관위가 밝히고 있는 거거든요. 뭐 대표자 변경 신청이 나중에 이루어지면 절차에 따라서 판단하겠지만 지금은 대표자 변경 신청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선관위로서는 그냥 절차에 따라서 형식적인 판단을 할 수밖에 없다라고 한 것이나, 그러니까 당원 소환제 자체가 성립이 안 된다라고 선관위가 판단한 게 아니고 이 K보팅 시스템을 이용하려면 어쨌든 당의 공식적인 대표가 누구인지를 선관위에 등록돼 있는 것을 기준으로 판단을 하는데, 지금 판단은 야, 이게 어쨌든 선관위가 K보팅 시스템 이용은 허하지 않는다, 요런 결론이 난 거죠. 야, 이거는 이제 막 뜬 거라서 따끈따끈한 기사여서 일단 영상으로라도 좀 박제를 해둡니다. 놀랍네요. 저는 당연히 뭐랄까 <coughs> 중앙선관위에서 이거 그냥 받아주는 거 아니냐. 왜냐면 정당의 사무와 당무에 대해서 뭐 이거를 선관위가 약간 브레이크를 거는 느낌이라도 주면 이것이 공정치 못하다라는 그런 뉘앙스를 줄 수 있어서 지레 못 이긴 척 받아줄 거라는 판단을 했는데 선관위에 투표 의뢰한 것조차도 부적격 판단을 내리고 받아주지 않은 겁니다. 호호호. 호. 사실상 거부를 당한 거죠. 오. 그러니까 원천 무효 결정, 즉 대표 직무대행이라고 천하람을 내세워서 당원 소환제를 통해서 허은아의 이 대표직 자체를 날려버리려고 했는데 그 첫 번째 절차인 당원 소환제 K보팅 시스템 활용도 일단 어려워진 상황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무리하게 하면 이런 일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허은아 당 대표 직무정지는 정치 선언으로서 무효다라고 어제 선관위의 허은아 측이 공문을 보낸 건데, 요 요청을 선관위가 일단은 받아들인 셈이어서 요거 오늘 목요일인데요. 내일 아마 발빠르게 움직이려고 할 것 같은데 이게 설 연휴가 일단 걸려있기 때문에 오늘 여기서 브레이크가 걸렸으니까 내일 다시 추진한다고 하더라도 금요일이어서 이 전자투표 시스템을 토, 일 사이에 돌릴 수가 있는 건지 이건 일단 모르겠고, 만약에 재시도를 한다고 해도, 근데 그 재시도를 하는 게 이미 선관위가 천하람 대표자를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시도한들 무슨 의미가 있겠는가, 일단 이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지금 제동이 걸린 상황이어서 설 연휴가 지나고 나서 다시 2라운드가 펼쳐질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봐야 되는 건데, 오늘 사실 허은아 대표가 불교 방송 나왔고, 뭐 또 두 번째로는 그 뉴스원 TV라는 유튜브, 거기도 한 70만 구독자 되는 곳입니다. 거기 출연했고, 오늘 오후 2시에 매불쇼에 나왔어요. 그래서 총 3개의 방송을 돌면서 저는 사실 조금 심정적으로 힘든 상황인가? 메가리가 많이 없더라고요. 메가리가 별로 없고 좀 힘이 빠져있는 상황이라는 느낌이 들었는데, 어떤 강한 모습이라기보다는 좀 위축된 모습이라는 느낌? 그게 있어서, 근데 다만 제도상으로는 뭔가 절차상으로는 자신이 자신이 있다라는 얘기를 계속적으로 하다 보니까 설마 이거를 이제 뒤집으려나? 이제 요 정도의 생각이었거든요. 근데 오늘 <clears throat> 선관위가 방금 당원 민주주의를 위해서 당원 소환제를 활용하려고 했는데 선관위가 이걸 이렇게 판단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안타깝다라는 참칭 지도부라고 허은아 대표가 저격하고 있는 이른바 천하람 지도부는 당원 소환 대상자가 당대표이고 당원 소환을 하려면 당대표 직인이 필요하다는 게 당원 소환제 자체를 유명무실하게 만드는 것이라면서 뭐 이런 느낌으로 갔다가, 요런 느낌으로 갔다가 아주 뭐랄까 브레이크를 정확하게 걸어버렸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지금 매불쇼 얘기 많이 하시는데 매불쇼에는 이 얘기 안 나왔지롱. 안 나왔어요. 왜냐하면 출연 이후에 지금 이 기사가 뜬 거기 때문에 매불쇼에는 요 내용이 지금 반영이 안 됐어요. 왜냐하면 4시 50분에 기사가 난 거기 때문에. 어쨌든 선관위에서 이렇게 브레이크를 걸어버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제동이 걸렸으니까 천하람 지도부가 일단 시작부터 큰 문턱을 넘지 못했다. 예, 당원 소환제를 통해서 어쨌든 당대표직을 딱 걸어버리려고 했는데 못 걸게 되는 거죠. 허허. 절차적 허점에 대해서 보수적으로 어쨌든 선관위가 판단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겠느냐, 이제 이런 시각도 있었는데, 요건 선관위의 결정을 또 천하람 지도부 쪽에서 뭐 가령 행정적으로 뭐 가처분 신청이라든지 이런 걸 하진 않겠죠? <laughs> 근데 그걸 하더라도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야. 그래서 여기 <coughs> 기사 말미에 보면 이런 내용이 나와요. 선관위 시스템이 아닌 다른 업체의 별도 시스템을 활용해 일정대로 투표를 진행하겠다. 그러니까 꼭 K보팅은 시스템일 뿐이지 뭐 어떤 방식의 투표 시스템을 활용해도 절차적 하자는 전혀 없다라면서 다른 투표 시스템을 활용하겠다라고 지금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 일단 당원 소환제가 진행될 경우에 효력정지 가처분을 걸기로 허은아 쪽에서 일단 기다리고 있었는데 선관위가 K보팅을 안 받아줬으니 여기에 대해서 굳이 가처분 신청이 들어올 이유도 없는 거고요. 그런데 만약에 내일 새로운 방식의 투표를 또 진행하겠다고 한다면 거기에 대한 가처분을 신청할 가능성이 크겠죠. 네, 요것도 이제 이미 그 변호사가 선임된 상황이기 때문에 이준석 그 축출 국면 당시에 <clears throat> 1심을 승소한 이병철 변호사가 또 이 사건을 맡게 됩니다. 예, 그래서 요거는 아이고 여기 잠깐만. 오 여기 우리 오 여기 깨준이가 들어왔네. 경근아, 넌 펨코로 꺼져라. 잘 가. 어쨌든 그래서 다른 투표 시스템을 어떤 걸 또 활용할지 일단 내용이 들려오는 게 있으면 또 여러분들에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지금 단독 내용은 선관위에서 당원 소환 투표 시스템인 K 투표 시스템을 K보팅 시스템을 통해서 투표하려고 했는데 뭐 안 됐다는 거예요. 예, 안 됐다는 거고 지금 천하람, 이른바 천하람 지도부에 어려운 상황이 하나 생겼다. 요거 이제 긴급하게 회의를 갖고 다른 투표 방식을 택할 텐데 그 내용이 만약에 들려오는 게 있으면 또 여러분들께 발빠르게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하람 지도부, 천하람은 선관위에 등록된 개혁신당의 대표자가 아니다. 대표자가 아니다. 그래서 당원 소환 투표 시스템을 대여하는 것을 선관위가 거부한다. 거부한다. 라는 결론입니다. 일단 허은아 대표 쪽에서는 선관위가 들어준 거고, 다만 시간이 부족하기 때문에 시간이 없어요. 빨리 속전속결 하려고 했는데 지금 선관위의 그 벽을 넘지 못했기 때문에 법원에 효력정지 가처분을 신청하겠다라는 허은아 대표의 일성도 일단 좀 기다려져야 되는 상황인 거고요. 어떤 투표 시스템을 통해서 당원 소환 제도를 절차를 밟을 건지는 좀 기다려 보시죠. 이쪽에서 아마 입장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그 별도 시스템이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선관위 시스템이 아닌 다른 업체의 별도 시스템을 활용해서 24, 25 일정대로 투표를 진행하겠다. 요거거든요. 아마 이제 어쨌든 어떤 방식이 정해지든 간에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은 들어갈 거라고 보고요. 네. 그렇다고 봅니다. 그래요. 예.
저녁들 맛있게 드시고 저는 잠시 뒤에 게으른 벌꿀즈 7시 5분 방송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예, 제목 그대로 선관위가 천하람 원내대표를 개혁신당 당대표 대표자로 인정하지 않으면서 K-보팅 시스템 활용은 어렵게 됐다. 여기까지 일단 빠르게 전해드리고 저는 잠시 뒤 7시 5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thank you.